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무 앨리스입니다. 자, 굉장히 또 오랜만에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이제 저번 주에 이제 좀 대규모 패치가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1주차 동안 이제 저도 에메랄드도 잡고 이제 왜 영식도 <clears throat> 이제 개인적으로 try를 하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영상을 만드는 시간보다도 아무래도 이제 그쪽으로 조금 시간을 많이 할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이 이번 패치 첫 영상이니까 기본적인 그냥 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기본적으로 재생도 그렇고 에메랄드도 그렇고 건부한테 조금 많이 웃어주는 경향이 있는 레이드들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일단 암기의 흑야 같은 경우를 그러면은 건부가 이겼느냐라는 게 최대 관심사인데, 뭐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기지는 못했지만 그 외 다른 부가적인 요소에서 좀 더 좋은 효과를 건부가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암기의 경우 흑야랑 플러스 이제 어둠의 감정, 어두운 감정인가요? 여튼 그 마딜 감소시켜주는 그 스킬이 생각보다 쓸 일이 자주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1층부터 영식 1층부터 4층까지 물리 데미지가 좀 더 위주가 되는, 영식도 그렇고요. 에메랄드도 좀 물리 데미지 위주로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렇다고 해도 흑야를 이길 수 있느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건 아닙니다. 흑야는 역시 넘버원 최고의 희대 개사기 스킬인 거는 지금도 발휘가 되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건부가 뜨는 이유는 서브 탱커와 이제 메인 탱커의 swap 가능성이 좀 더 확실히 이번 영식도 그렇고 에메랄드도 그렇고 열려 있다라는 게 이제 아무래도 건부의 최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나이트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그러면은 날개랑 신보 버리냐? 그건 아닌데, 여기서는 이제 영식이 에메랄드에서는 사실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식 1층 영상이 올라갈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댐감기 자체에서 날개랑 신보가 있다고 파티원이 죽냐 사냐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힐러들 자체의 위주의 그 기믹들이 돌아가다 보니까 차라리 댐감기 전체 댐감기에서 그렇게 효과를 볼 바에는 멘탱도 많이 아픕니다. 멘탱하고 서브탱커가 swap되는 과정에서도 서로서로가 많이 아프고, 무엇보다도 건부가 가지고 있는 무적기의 그 정말 천무와 같은 라인의 그 무적기 라인이죠. 맞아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거. 거기에 있어서도 큰 메리트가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서브 탱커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 건부가 가지고 있는 돌의 심장이었나요? 이제 그게 서브 탱커가 메인 탱커한테 줄 수 있는 그런 중재와 같은 서브 생존기에 있어서 조금 확실히 좋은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쿨 타임도 작고 짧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건부가 좀 더 이제 서브 탱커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메인 탱커로도 바로 활용이 되지 않을까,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건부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외국물을 먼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이 그렇다면은 거의 99.9%가 맞습니다. 이유를 불문하고요. 물어보면 안 됩니다. 건부가 좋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글로벌 서버에서 사람들이 몇 주를 겪고 나서 넘어온 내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의 불문율은 가타부타 할 여지는 없고요. 그럼 이제 추가로 저희가 한국 서버에서는 해야 되는 거는, 그러면은 그 나머지 탱커들에 있어서 좀 더 좋은 방향은 무엇이냐라는 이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건부가 뜬다라는 거는 암기를 잡았다는 거고요. 그럼 암기는 기본적으로 일단 나가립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전사죠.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들은 아마 전사로 조금 탱커 위주로 넘어가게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다음 주부터 있는 저도 이제 공대로 원래 이제 탱커 영상 형식을 올렸는데요. 이번에 이제 용기사로 출전을 하게 되면서 아마 이제 탱커 영상은 영상 영상이 좀 많이 늦어질 것 같습니다. 라는 점 이제 사담으로 접어두고요. 이제 뻘소리가 좀 길었는데, 이번 영상은 에메랄드 토벌전 중에서도 전반전이 되겠습니다. 에메랄드 토벌전은 루비 웨폰이랑 똑같이 전반전, 후반전이 나누어집니다. 전반전을 넘어가게 되면요, 후반전에서는 전멸이 나도 후반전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번 컨셉이 또 좀 좋은 컨셉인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거는 루비보다 어렵습니다. 전반전 같은 경우는 루비가 훨씬 어려운데요. 후반전에서는 루비보다 에메가 훨씬 어렵습니다. 이게 살짝 확실히 저번 공명 그 라인 자체가 좀 맛보기 형식으로 준 것 같아요. 각성은 제가 볼 때 좀 더 쉬웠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두 번째 매크로부터 보겠습니다. 매크로 살짝 이게 일부러 크기를 키워놔서 좀 잘리던데, 어차피 맨탱이니까, 저희는 맨탱과 서브탱이니까 사실 요 두 개만 보면 돼요. 12시 시계 방향, 파란색 시계 방향. 이것도 중요하긴 한데요. 이건 어차피 파티원 따라간 전체 흐름 보면은 아는 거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먼저 나서서 볼 필요는 없는 건 사실이고요.
보면은 이제 메인 탱커, 서브 탱커 같은 경우 이건 이제 후반이고요. 후반. 전반에서 볼 거는 이제 폭래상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평국님 영상을 보시면은 이제 4444 처리법이랑 이제 2 처리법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공팟은 2 처리법을 선택을 해서 갑니다. 그래서 2 처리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맨탱은 12시 고정, 어디를 가든 서브탱은 항상 그려왔듯이 6시 고정이 되겠습니다. 매크로 사실 불키기 전부고요. 전반부에서도 그렇고 후반부에서도 그렇고 탱크 swap 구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가시고 싶으시다 라면은 서브 탱커 쪽으로 넘어가시는 게 좋겠죠. 에메랄드에서는. 영상 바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보스가 항상 중앙에 있기 때문에 주차 관련해서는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은 없고요. 하지만 좀 재미난 부분은 시작하자마자 <clears throat> 이 에메랄드 발사라는 거는 이제 메인 탱커 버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래 없는 상황은 아닌데 조금 그거한 일이긴 하죠. 좀 낯선 일이긴 하죠. 첫 스킬이 광역 데미지가 아니고 탱커 버스터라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여기서 깜빡하지 마시고 생존기 돌려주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마도 알테마가 이제 광역 데미지고요. 그러고 나오게 되는 게 바로 폭래 생성이라고 해서 이제 아까 봤던 요 2222 처리법이 나옵니다. 자, 저희는 무조건 12시 방향이기 때문에 12시로 올라갈 거고요. 여기서는 이제 딜러스를 줄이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때리고 때리고 이제 굴굴 도는 순간에 가서 받고 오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영상에서는 그냥 안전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아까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려야 됐었는데 본 파티가 이제 거의 이제 미숙팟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조금 실수가 있고 대신에 좀 안정적이게 가는 것에 조금 초점을 맞춰져 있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바로 와서 잡았고, 노란색이니까 사실 시계 방향이죠. 그래서 여기가 보시면은 초행 가실 때 여기서 정말 많이 터질 겁니다. 댐감기가 거의 안 잡히면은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댕강이가 안 되면 거의 죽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부분에서 여기서 조금 많이 어렵긴 한데, 그래서 이제 폭뢰 때는 멘탱이, 서브탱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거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보호막도 그렇고요, 뿌리치기도 그렇고요, 여튼 기타 등등 들어갈 수 있는 게 다 들어가고 맞으시는 게 좋습니다. 광역 데미지는 사실 깡으로 맞아도 죽진 않기 때문에 서브 탱커가 메인 탱커 쪽에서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외생기는 다 여기서 주는 걸로 하시는 게 저 사고 위험을 조금이라도 덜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자, 이후 이거는 이제 일반 에메랄드에서 봤던 것을 그대로 이제 빼다 박은 거기 때문에 쭉 보면서 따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근데 이제 짚고 넘어갈 거는 이게 이제 360도로 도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딘지 모르겠다 싶어도 탱커 같은 경우는 요 이 삼각형, 이 정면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요 부분에서 오시면은 멈추면 됩니다. 쭉 돌시다가. 예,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제가 이제 180도가 어딘지를 깜빡하고 한 번 더 갔다가 돌아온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어디까지 가느냐, 이 삼각형에서부터 삼각형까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3시, 9시에서부터 시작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돌아봤을 때는. 자, 마도자석입니다. 마도자석이 생각보다 어려운 기믹은 아니에요. 이제 첫 번째 마도자석 같은 경우는 탱커들한테 이제 그 거리 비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에서 생존기로 돌려줘야 되는 거 말고는 딱히 이제 봐줄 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일반이랑 똑같이 이렇게 같은 극성인 곳이 그거고요. 안전지대고요. 탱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구석 쪽으로 가서 이제 안전지대, 구석 안전지대에서 이제 <clears throat> 플레이어를 빼고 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들어온 데미지가 좀 세게 들어옵니다. 왜냐면은 여기서는 이제 철벽, 직감, 그 다음 중재인데, 그럼에도 이제 이쪽 터지고 여기 터지기 때문에 1.10, 100, 1000만 이제 두 개 합쳐서 한 56,000 정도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철벽, 이 직감이 철벽이랑 똑같거든요, 댐감이. 그러니까 지금 철벽 두 개에다가 중재 들어와서 이제 한 66,000 정도, 56,000 정도 들어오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19만 정도가 최대 체력인 거에 비하면은 그렇게 세게 들어온 데미지는 아닌데, 이제 데미지 보시고 만약에 이제 heal up이 조금 안 돼 있다 그러면은 그냥 저 무적기 쓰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백만님이 크게 이제 거축을 뺄 부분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거축을 뺀 게 보였다라고 하면은 이제 생존기로 돌리는 게 맞겠죠. 하지만 거축을 뺀 게 안 보인다 그러면은 뭐 여기서 1대1을 돌리셔도 되고요. 뭐 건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적기를 쓰셔도 되지만 이제 건부 같은 경우는 피가 1로 떨어진다는 그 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피가 얼마 남았는지 보시고 쓰시는 걸 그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다시 12시로 머리 돌려줄 거고요. 네, 두 번째 마도자석입니다. 두 번째 마도자석은 크게 다른 건 없고요. 그냥 똑같이 8명이 그냥 안전지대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안전지대가 6시 쪽이죠. 여기서는 보시면은 이렇게 좀 칼끝딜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난다라는 점. 그래서 굳이 뭐 맨 끝까지 가실 필요는 없고요. 대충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본인의 직감적인 직감으로 서 계셔도 되고요. 사실 안전하게 빼려면 끝까지 빼는 게 안전하긴 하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일반에서 나왔던 처리 기믹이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전반부에서 나왔던 이 기믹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맵이 조금씩 작아집니다. 사실 크게 의미가 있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마도 알테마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광역 데미지 나는 거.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다른 이제 원거리나 다른 딜러였다면 이 손이 나왔을 때는 내부로 들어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뭐 탱커가 밖으로 나갈 일은 없기 때문에 그냥 저기 보스 앞쪽에 계시면 되고요. 문화성취는 2인 탱버. 자, 2인 탱버랑 6시 방향은 이제 산개인데 뭐 이거는 저희 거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2인 탱버인데 여기서 이제 가끔씩 나이트 분들이 그 천무나 아니면 이제 그 건부가 그걸 쓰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 유성 폭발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쉐어 데미지이기 때문에 데미지를 같이 받는 건데 한 명이 무적을 판정을 받아버리면은 쉐어 데미지가 혼자 들어오게 돼요. 겁나게 아파요. 한 12만 정도 들어오는, 6만 3천에 두 개 들어오니까 한 12만에서 15만 정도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기는 하는데 죽진 않아요 사실. 하지만 옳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 분리는 이제 둘 중 하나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반신이 남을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반신이 남을 때도 있는데, 하반신일 때는 밖으로 빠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반신이 남았을 때는 이제 왼쪽 반절을 피격을 하든 오른쪽 반절을 피격을 하는 그 형태가 나옵니다. 그 관련해서는 평공님 영상 보시면은 나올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하반신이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 반절이냐 오른쪽 반절이냐 하는 그 상반신은 후반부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그 부분은 조금 찍고 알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 넓어지는 장판은 이렇게 피해 주시면 되고요. 크게 어려운 건 아니죠. 다시 손이 나왔죠. 근데 이 부분은 손이 나왔다고 해서 안에 있으시면 안 되고요. 밖에 나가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바뀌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언제 나가면 좋느냐, 손이 없어지고 나서 빠지면은 시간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사실 느낌적인 느낌으로 빼는 게 파티원들 빠져있는 거 보시고 그냥 밖에 계시다가 들어오시는 것도 안전하게 가실 거면 가셔도 되고, 아니면 사실 여기서 생존기가 좀 놉니다. 그래서 그냥 생존기 쓰셔도 되고. 그래서 이 두 명 탱버 같이 받는 경우에 보복을 키지 마시고요. 거기서 이제 직감 철벽 전자 쓰시고 이제 평정심으로 넘어가고, 여기를 보복으로 이제 맞고 넘어가시는 것도 힐러님들 부담해서 크게 달리지는 않거든요. 어차피 이후에 이제 평타하고 탱버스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맹탱 입장에서는, 탱커 입장에서 항상 힐러님 쪽 계신 방향으로 절을 항상 해야 되는 입장에서 그렇게 맞고 넘어간다고 태연하게 말하는 것도 조금 웃기긴 한데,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모르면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제 영상은 모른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 타이밍을 모른다면은 맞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맞을 거면은 최대한 이제 그랜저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자는 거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생존기를 키고 맞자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복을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같은 극성인 곳을 찾아갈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제 아까 딜러, 힐러 둘 중 한 명한테 이제 머리 징이 생겼는데요. 그거는 이제 그냥 대충 밖에다 유도하고 빼면 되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보자면은, 자, 보시면 지금 요쪽 한 명하고 또 한 명이 걸렸을 거예요. 이쪽 한 명. 그래서 지금 이 장판 없다가 이 두 명이 서 있는 부분에 이렇게 장판이 일자 장판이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명은 일자 장판을 빼는 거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살짝 이제 외곽 대각선 부분에 깔고 안으로 들어오셔서 안전지대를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방금 이제 한 명이 살짝 이게 좀 애매한 이쪽 여기다 깔았기 때문에 다들 한 번씩 더 움직여야 되는 상황에 생긴 거고요. 힐업이 살짝 늦을까봐 저는 1대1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느 시점에서도 0.1% 밑으로 내려가면은 보스가 넘어가게 되고요. 전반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런타임 자체는 5분 조금 안 되는 짧은 런타임을 가지고 있어요. 전반부는. 하지만 후반부는 좀 굉장히 최근 나오는 극만신에 비해서 어렵다라는 거 찍고 넘어가, 좀 그냥 미리 얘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그거에 비해서는 그냥 비슷하진 않은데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이제 기믹이 익숙해져야 되는 기믹이다 보니까 조금 더 어려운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동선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빡세고요. 기믹 자체에서는 좀 쉬운 편입니다. 그러니까 기믹들은 다양하진 않아요. 저번 그 마지막 나온 거에 비하면은. 대신에 이제 동선을 어떻게 짜느냐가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믹들이 조금 체계적으로 한 사이클 도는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생각해 볼 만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난이도의 재밌는 후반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후반부 내용은 내일 중으로 올라갈 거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